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릴 코인은 넥스페이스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이 넥스페이스 코인을 분석해드릴 건데요. 분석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전달사항 안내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코인 공부하면서 무료로 코인 정보를 추천받으실 분들은 지금부터 아래 나와 있는 이 배너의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코인 추천과 함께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예요. 만약에 문자를 보내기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에 들어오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 급등코인 시그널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바로 영상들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자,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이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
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밑에 내용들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자, 거기 아래쪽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쪽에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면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모든 정보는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공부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무료로 정보도 드리고요. 음, 그리고 또 무료로 코인을 또 추천드리고 있어요. 현재 오픈방 인원은 백 명 가까이 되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나중에는 인원 제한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일찍 참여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이제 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바로 넥스페이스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어, 오늘 현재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넥스페이스 코인 차트인데요. 어, 지금 오늘 이 코인의 경우 이제 상장이 된 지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오월 달에 상장이 됐죠. 이때 처음에 상장됐을 때 기대감은 많았는데요. 그래서 위쪽으로 급등이 나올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 기대감과 달리 가격은 밀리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하락 파동을 타면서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얼마 전 유월 이 초에 사월, 유월 초에 이 저점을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의 방향을 보게 되면 하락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저점을 잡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상승 파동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일봉이고요. 우리가 한 시간 봉으로 좀 돌려서 볼게요. 조금 더 긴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쪽에서 어떻게 저점을 잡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 텐데, 여기가 저점이고요. 여기가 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점이에요. 그리고 다음 저점이 여기죠. 이렇게 저점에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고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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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걸 선으로 한번 표시해 보면 어, 저점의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상승을 타고 있고요. 고점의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역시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하지만 저점에 이 기울기보다 고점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가파라지고 있죠. 얼마 전에 여기서 딱 맞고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이쪽으로 올라갈 때 대량 거래가 들어왔는데, 대량 거래와 함께 들어왔다가 지금 눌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흐름만 유지해준다면 아래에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타이밍에서 다시 한번 수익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흐름을 보고, 보면서 매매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매수를 잡아드린 자리가 바로 여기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변곡점 자리, 자리입니다. 이때 대량 거래가 지금 터졌거든요. 자, 이렇게 변곡점 자리에서 매매를 하셔야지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흐름만 또 알았다면 위에 올라갔을 때, 아, 여기가 고점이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이 변곡이 나오기 전에 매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변곡 타이밍을 잡기는 사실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차트 흐름 잠깐 보겠습니다. 이 차트 흐름은 넥스페이스 이 코인의 일봉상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앞에서 봤던 차트하고 좀 다르죠. 이 차트는요, 어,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변곡점 자리에서는 매수의 신호가 뜨고요. 그 다음에 고점을 잡고 나서 떨어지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가 뜨도록 설계되어 있는 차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을 딱 보고 나서 매수 매도 신호가 뜨면 그때 매매를 하면 되는데, 이 매수 매도의 그 타이밍은 바로 십오 분 봉을 통해서 잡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보는 게 십오 분 봉입니다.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 하락에서의 변곡점 자리가 여기서 나왔고, 이 자리가 매수의 신호가 뜬 자리입니다. 실제로 여기서도 역시 하락의 신호가 뜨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변곡 신호에서 매수 신호가 뜨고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떨어지는 자리, 이 자리에서 바로 이제 하락 시그널, 이 매도 신호가 뜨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매수하고 매도 타이밍을 잡는 건데요. 이제 지금 보시면 위에서 고점에서 떨어지는 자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하락의 저점부에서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뜰 건데요. 그 타이밍 맞춰서 매수를 하면 위로 올라갔을 때 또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봤을 때는 뭐 십오 분 봉상, 십오 분 봉상 이 흐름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트레이딩을 또 하는데 저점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만 매매를 잘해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점부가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다음에 계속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이 수익을 계속 키워나갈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넥스페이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한 번에 눌림목 자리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 눌림목 자리에서 저점을 잡고 튀어 올라가는 이 구간을 잘 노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면서 잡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코인 정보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공부도 하면서 코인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어, 지금부터 급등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코인 추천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음, 코인 정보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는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예요.
어, 단돈 일 원도 받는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만약에 내가 문자를 보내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보시는 급등코인 시그널, 바로 저희 유튜브 채널이죠. 채널에 들어오신 다음에 저희가 이, 바, 이 방송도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이 영상 그냥 아무거나 하나 클릭하세요. 클릭한 다음에 들어오신 다음에 자, 아래에 나와, 나와 있을 때 밑에 보시면 바로 더보기라는 이 설명 버튼 있죠. 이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다 내용이 쭉 나올 겁니다. 거기 아래쪽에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바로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게 오픈 톡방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교육 자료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정보도 드리고, 그리고 코인 추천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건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타고 들어오시면 어, 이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오픈방은 현재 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나중에 인원 제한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일찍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